나는 오늘 그렇게 많이 피곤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건 바로 단 한순간을 위해서랄까? 바로 침실에 들어 눈을 붙여 잠드는 순간까지의 아주 작은 틈의 시간을 위해서이다. 잠을 청하는 과정 속에 잠들기 직전에 잠들지 않은 나의 의식은 명상을 즐기기 때문이다. 오늘 하루에 겪었던 일 중에 인상 깊었던 일들을 떠올리기도 하고, 내일 내게 생겼으면 좋을 것 같은 일들에 대해서 상상하기도 한다. 기분 좋은 잠을 청하기 위해서 떠올리고 싶은 것들을 떠올리는 과정이 내겐 명상이다. 마음 상하고 힘들었던 일들이 있었다면 그 잠깐의 시간 속에 뾰족한 고드름 같았던 내 마음은 녹아 흩어진다. 명상을 위한 명상의 형식과 틀을 갖추려 하다 보면 그 또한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는 일상의 루틴이 될 수 있다. 언제 어떠한 자세로 무엇을 떠올리고 무엇을 생각하든 일상에서 마음을 차분히 하고 기분 좋아질 수 있다면 그것이 내게는 바로 명상이다. 고속버스에 올라 아주 먼 길을 떠나는 여정에 오른다면 창가를 찾아가고 싶은 건 왜일까? 달리는 버스의 차창 밖을 바라보면서 아주 많은 무의식과 명상에 빠져들 수 있기 때문이다. 현대인들이 자주 표현하는 멍 때린다라는 말도 나는 반가운 행동 과정이라고 생각한다. 항상 계획과 시간, 정해진 행동의 순서라는 벗어날 수 없는 정서의 레일로드를 달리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숨 가쁘게 달리다가 정차할 수 있는 마음의 역 명상. 그것이 단순 멍 때린다는 표현으로 대신할지언정 가슴속 무거운 생각과 강박을 내려놓고 언제든 즐길 수 있는 명상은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다.